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눈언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그래니인데요. 이번에는 PewDiePie Granny texture pack입니다. 자, 일단은 요거는 뭐지? 뭐 이상한 무늬로 벽에 되어 있는데, 어, 요쪽에도 되어 있네요. 이거 뭐지? 뭘 표현한 것 같죠? 일단 톱니 있네요. 이거 던져주고 할머니 한번 봅시다. 여기에 주먹 표시도 있네. 주먹 표시. 어, <laughs> 잠깐만. 할머니 저렇게 생겼네요. <laughs> 요쪽에는 이렇게 special key 얻어주고요. 자, 가운데 주먹 표시가 있어요. 퓨디파이의 그 주먹 인사. 일단은 special key로 여기 열어주고요. 거미방에 뭐 있었지 근데? 아, 예, 열어줘. 할머니 일로 오세요.
A few moments later.
퓨디파이님 일로 오세요. 퓨디파이님. 여기에 뭐 제작자님 닉네임 있는 것 같고요. 얼굴을 좀 자세히 보면은 살짝 탈모 걸린 퓨디파이. 어, 이쪽에 우물이 있네요. 우물 손잡이. 이거 가지고 갑시다. 여긴 뭐야 또? 이거 뭐 운동장인가요? 어, 이쪽에도 톱니 있네요. 톱니. 오케이, 일단 톱니 두 개 얻었는데 playhouse를 못 얻었어요 아직. 자, 일단 요쪽에 망치가 있네요. 망치. 망치는 얻었는데 이건 또 뭐지? 어, 유튜브 표시. 유튜브 표시. 뭐 여러가지들이 있네요. 어, 할머니, 할머니 저쪽에 가셨네. 퓨디파이. 일단은 나무 판자 얻어줍시다. 이거 소리 내주고요. 요쪽에 뭐 있을 텐데. 오케이, 카키. 일단 이것부터 해주고, 그 다음에 카키 얻읍시다. 카키. 자, 그럼 과연 지하 이 층은 어떨지? 어, 여기도 <laughs> 주먹으로 되어 있네요. fist라고 해야 되나? Fist? 어, 뭐 차에 티 삼십사? 이거 뭐지? 어, 수박 있네요, 수박. 자, 일단 수박을 단두대로 잘라줍시다. 오케이, 원하던 거. 스픽, 아니, 스파크 얻었네요, 스파크. 어, 여기 가솔린도 있네. 오케이, 좋았어.
어, 뭐야. 뭐 저쪽에, 뭐지? 할머니? 할머니가 왜 두 명이죠? <laughs> 어떻게 된 겁니까, 할머니? 자, 이쪽에 스파크 해주고, 어, 이쪽에 weapon key 있네, weapon key. 일단 석궁을 가지고 갑시다, 석궁. 석궁, 퓨디파이, 석궁. 일로 오세요, 퓨디파이씨. 퓨디파이님, 일로 오세요. PewDiePie Granny. 어, 오셨다. Headshot. <laughs> 잠깐만, 얼굴을 좀 자세히 볼게요. 어, 이렇게 생기셨네. 뭐야. 입이 살짝 이상한데? 아, 콧수염이구나. 여기 턱에도 수염이 좀 있고요. 옷은 뭐, 여러 옷을 입으셨고, 여기 벽지랑 똑같은 거. 일단 여기 맞춰주고요. 아, 잠깐만, 비켜봐요. 오케이. 자, 과연 드라이버 안에는 뭐가 있을지 보도록 하죠. 뭐 있지? 어, 금고키. 그러면 금고에 그 엔진 파츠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어, 깜짝이야. 어, 깨어난 줄 알았네. 오케이, 니퍼 있네, 니퍼. 자, 그럼 니퍼를 가지고 갑시다. 어, 이쪽에 렌치 있네요, 렌치. 렌치 얻었는데 엔진 파츠는 못 얻었네. 일단은, 아, 이거 좀 열어주세요. 자, 그러면 거미방에 엔진 파츠가 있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데, 거미는 뭐 똑같은 것 같고. 오케이, 좋았어. 자, 과연 뭐가 있을지. 아, 오케이. 어, 어, 파란키 필요하죠. 문 열어야 되니까. 그래, 엔진 파츠 어디 있는 거야? 딴 데 있나? 그래서 파란 키로 여기 열어줍시다. 어, 잠깐만. 여기 살짝 뭐 바뀌었는데, 밑에? 그러면은 과연 안엔 똑같네요. 왜 엔진 파츠가 여기 있는 거야? 이쪽에 엔진 파츠가 있네요. 오케이, 좋았어. 아, 겨우 찾았네. 씨. 아! 아무튼간에 이거 껴주고요. 이거 던져주고요. 자, 그럼 이쪽에, 오케이, 카 배터리. 이쪽에 카 배터리 있었네요. 카 배터리를 끼워줍시다. 카 배터리. 그럼 이제 뭐 남았지? 다 끝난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다 끝났죠? 아, 맞다. 가솔린. 아, 잠깐만. 가솔린을 까먹었네. 아까 전에 가솔린 찾아놓고서 이걸 까먹었었네요. 일단 빠르게 갑시다. 자, 가솔린으로 빠르게 채워줍시다.
오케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좋았어. 이거 해주고 가도록 하죠. 아, 뭐야, 왜 나가? 뒤로 갔다가 앞으로 직진. 뒤로 갔다가 앞으로 직진. 뒤로 갔다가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. 퓨디파이님. 안녕히 계세요. 퓨디파이님. <laughs> 자, 일단 이렇게 깼네요. The end. 자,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한번 PewDiePie Granny mod를 한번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